안녕하세요. 올드게이머 우라카타입니다. 이번에 또 제가 언리얼엔진5 관련한 프로젝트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에픽에서 직접 hillside sample 프로젝트라고 언리얼 엔진 교육 및 체험 목적으로 꽤 괜찮은 프로젝트를 공개했습니다. 이스라엘 출신의 세계적인 건축가 모쉐 샤프디라는 분이 계신데요. 이분은 대중에게는 싱가포르의 마리나 샌즈베이로 유명하신 분이기도 합니다. 이분이 했던 작업 중에 몬트리올의 해비타트 67이라는 60년대에 지어진 건축물임에도 굉장히 독특한 건축물이 있는데요. 그것을 바로 언리얼 엔진으로 구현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상으로 해비타트 67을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설명란에 남겨둔 다운로드 링크를 가시면 두 가지 다운로드 링크가 있는데요. 언리얼 엔진에서 불러와서 이것저것 만져볼 수 있는 hillside sample 프로젝트가 있고요. 게임하듯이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사프디 체험이 있습니다. 언리얼 엔진을 공부하거나 흥미를 느끼는 분들은 둘 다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일반적인 분들은 사프디 체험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최소 RTX 3080 이상이 탑재된 PC를 권장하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사프디 체험을 실행을 하면 세 가지 파트를 체험해 볼 수 있고요. 계획되었던 힐사이드 외경, 그 다음에 해비타트 실내 환경, 해비타트 67의 외경 등을 체험하고 추가적으로 갤러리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실행을 하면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고요. 환경 탭을 열고 날짜와 시간대도 바꿔서 밤, 일출, 일몰 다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힐사이드 외경에는 곳곳에 이런 오디오 로그가 있는데요.
Be seen on one side the atrium of the hotel expanding over, meeting the residential membrane.
재생을 하면 사프디의 commentary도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한국어는 지원하고 있지 않네요.
You will see several floors of houses.
그래도 시각적 경험을 위한 프로젝트라 체험해보는 데에는 전혀 무리가 없겠죠. 오늘은 힐사이드 샘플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여기가 제 집이면 좋겠네요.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행복한 게임 라이프 되세요.